오늘도 신나는 유키의 스킨 탐방. 오늘의 스킨은 바로 르세라핌 Fearless 스킨 되시겠다. <laughs> 아, 근데 <laughs> 아이돌이라면서 인게임이 조금. 일단 바로 봅시다. 근데 일단 디자인은 콜라보 스킨 중에는 되게 잘 뽑힌 편이네요. 이전 스킨이 너무 구려서 그런가? 바로 딱총부터 볼게요. 딱총 자체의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장전 소리 바뀌는 거 말고 없네요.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일단은 소리가 기본적으로 통통 튀고 밑에 도트로 계속 바뀌네요. 자, 부활 볼게요. 오! 도트 같은 약간 미니게임식 소리로 바뀌네요. 궁극기 바로 보러 갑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소리가 조금 다른데요? 메르시 신규 감정표현 및 삼 인칭 타임. 다음은 주노네요. 주노 이번에 또 받았네? 오, 근데 은채님 되게 좋아하시게 생겼다. 엄청 cute하네. 아니, 블리자드 스킨 예쁘게 내줄 수 있었으면서 지난번에 그딴 스킨 내준 거임? 개어이없네. 소리 좀 뽀짝하게 바뀌었다 이거. <laughs> 좌시프트. 나만 효과음 에보리 생각나냐? 예쁜데? 하이퍼링! 이건 뭐 따로 바뀌는 거 없네요. 펄스 어뢰. 뭐가 막 특출나게 바뀐다기보다는 그냥 펄스 어뢰 장전이 조금 특이하다 정도? 평타. 뭐가 바뀐 걸까? 장전. 뾰로롱 뿅 하고 끝남. 궁극기. 주노는 뭔가 아쉽다. 애가 효과음도 뭐 많이 바뀌는 것도 없고. 네. 주노 삼 인칭 타임. <laughs> 숨소리 들리는 거 보임?
아씨, 깜놀! 뭔데? 이게 아이돌이라고 누가 믿냐 솔직히. 왁구가 씨발 아이돌이 아닌데. 일리아리 팬분들에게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너무 실력파 아이돌 같아요. 진짜 미안해요. 근데 무기가 시야를 좀 가린다. 효과음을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넣어줄 수는 있잖아. 이거는 근데 르세라핌이라는 컨셉에는 좀 잘 맞는 것 같다. 그치? 일리아리는 원래 양심 없기로 유명해서 뭐. 근데 일단은 무기는 잘 뽑은 게 르세라핌 응원봉 이어붙인 거라서 조금 마음엔 든다. 터레사, 니가 구사일생 해야 된다. 음. 근데 솔직히 진짜 바뀐 게 없어. 봅시다. 궁은 예뻐라. 맞짱 갈래? 빨려나? 아니 성의가 없어, 성의가. 삼 인칭 레스키. 진짜 헛웃음만 나오네. 송하나씨! 와, 색감 진짜 이쁘다. 미쳤다. 딱 채원님 좋아하실 스타일이네. 채원님 느낌 낭낭하게 나는 거 보니까.
하드 카운터 디바!
제일 중요한 부스터. 뜨뜻미지근하다. 진짜 딱. 미사일. 딱 깔끔하게 잘 뽑았네. 미사일. 디바 정체성 이.
방어 매트릭스 가동!
디리딩 현기. 궁 박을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소리잖아 이거.
깜짝깜짝! 뭉개전이네.
호출 소리도 약간 다르네요. 송하나는 송하나랑 디바 둘 다 해볼게요. 사랑을 담아서 디바. 장전. 정답은 디바 삼 인칭 타임. 야, 메카랑 같이 추는 거 왜 이렇게 킹받냐?
아, 내 최애캐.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와, 이게 진짜 아이돌이지. 와, 개 걸크러쉬 개지린. 평타가 되게 약간 뿅뿅뿅 하고 나가는 느낌? 딱총. 뭐 박힌 거지. 폭탄 생긴 게 근데 진짜 응원봉 같이 생기긴 했다. 음. 오늘도 괴롭힘 당하는 우리의 트레이서.
어? 뭐든 해봐!
뿅뿅뿅.
너무 무거워. 그럼 내 앞에서 비켜.
괜찮다.
알아야지.
우리의 밥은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사라집니다. 애쉬 삼 인칭 타임. 아, 색깔만 다른 거 아니야? 잠깐만, 색깔만 다 다르네. 우와! 이거 티저에서 봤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전 개인적으로 디바랑 주노가 마음에 들어요. 근데 애쉬 누나 너무 잘 뽑았어. 일러 너무 잘 뽑았어. 와, 플레이어 아이콘 진짜 예쁘다. 이거 아이콘 진짜 잘 뽑았다. 역시 스프레이는 믿고 보는 스프레이죠. 얘 빼고요. 공룡 아니야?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인 줄 알았죠? 사실 이번에 블루 플레임이라고 하는 recolor 스킨이 나왔는데 지난번에 나왔던 안티프레자일 스킨 recolor입니다. 사진 않았어요. 안티프레자일 때 오버워치를 안 했어가지고 살까 했는데 돈이 없어.
여기부터는 빨리 감기 할 거니까 멈춰서 보시거나 아니면은 느리게 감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즐거웠고요. 다음 스킨이 나온다면 스킨 영상으로 들고 올 거고, 아니라면 인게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유바!